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사회성 진화의 구체적인 메커니즘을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 우리 인류의 진화를 이해하는 핵심 열쇠이기도 합니다. 첫째, 진사회성을 이룬 종들은 모두 방어 가능한 보금자리에 모여 삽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둘째, 그 방어는 적 포식자, 기생생물, 경쟁자에 대한 행동입니다. 셋째, 다른 조건이 같다면 사회를 이루는 종이 독립생활 종보다 더 성공적입니다. 자원 채취와 수명 양쪽 모두에서요. 침을 지닌 말벌 5만에서 6만 종 중 적어도 7가지 계통이 독자적으로 진사회성을 달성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암컷이 집을 지은 뒤 애벌레에게 먹이를 공급합니다. 반면 기생성이거나 침이 없는 7만여 종 중에는 진사회성 종이 전혀 없습니다. 이들의 암컷은 먹이에서 먹이로 옮겨가며 알을 낳죠. 5천 종의 잎벌 중에도 진사회성 종은 없습니다. 심지어 잘 통합된 집단을 형성하는 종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진사회성 고개 꼭대기에 있지만 그 고개를 넘은 종은 전혀 없습니다. 나무좀과 암브로시아 나무좀 수천 종 중 진사회성 종은 단 한 종뿐입니다. 플라티푸스 인콤페르투스. 이 종은 유칼립투스 나무의 굴을 파고 최대 37년까지 세대를 이어삽니다. 진딧물과 총채벌레 중 진사회성 종은 모두 벌레옥을 만듭니다. 종양처럼 부풀어 오른 벌레옥 안에서 안전하게 살며 먹이를 공급받죠. 십각류 약 1만 종 중에는 시날페우스 속 딱총새우 몇 종만이 진사회성에 도달했습니다. 이들은 유일하게 애면동물의 굴을 파서 둥지를 짓습니다. 패턴이 보이시나요? 방어 가능한 집이 핵심입니다. 연구자들이 꼬마꽃벌 두 마리를 억지로 한 곳에 몰아넣었더니 자동적으로 분업을 시도했습니다. 한 벌이 주도하고 다른 벌이 따르는 양상이 나타났죠. 이것은 진사회성의 전조입니다. 독립생활벌에게 이미 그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것을 고정된 문턱 모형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특정 과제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자극의 양이 개체마다 다릅니다. 두 마리 이상이 같은 과제와 마주치면 문턱이 낮은 개체가 먼저 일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다른 개체들은 다른 과제를 맡게 되죠. 결과는 자동적인 분업입니다. 진사회성으로 넘어가는 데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아주 작은 유전적 변화면 충분합니다. 성장한 자식이 부모 집을 떠나지 않게 막는 유전자 하나. 그것만으로도 가족은 한 집에 머물게 됩니다. 새로운 행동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기존 행동을 침묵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1억 5천만 년 전 최초의 개미에게서 날개 발달을 조절하는 유전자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환경 요인에 따라 활동을 멈추게 된 거죠. 그 결과 날개 없는 일꾼 계급이 생겨났습니다. 미국 열마디 개미에서는 G9 유전자의 변이가 여왕수와 세력권 행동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 유전자의 변화가 군체 조직 전체를 바꾼 겁니다.
일본의 꼬마광채꽃벌은 진사회성 문턱에 있습니다. 대다수는 독립생활을 하지만 0.1% 정도의 집에서는 두 개체가 협력하며 분업합니다. 그리스 남부의 할릭투스 섹스킨크투스는 더 흥미롭습니다. 한 계통은 협력하는 군체를 이루고 다른 계통은 여왕과 일벌 체계를 갖췄습니다. 같은 종인데도요. 해부학적으로 구별되는 일꾼 계급이 출현하면 그것은 돌아올 수 없는 지점입니다. 진사회성 생활을 되돌릴 수 없게 되죠. 균형과 협동이 필수입니다. 여왕이 너무 많으면 일꾼이 부족합니다. 일꾼이 너무 많으면 먹이가 부족합니다. 병사가 부족하면 포식자가 집을 괴멸시킵니다. 먹이 채취자가 부족하면 군체는 굶어 죽습니다. 여왕이 새로 낳은 일꾼 계급을 거느리기 시작한 작은 걸음. 그것이 곤충에게는 큰 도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우리 인류에게도 적용됩니다. 우리도 비슷한 과정을 거쳐 진사회성에 도달했으니까요. 지금까지 지구의 정복자 에피소드 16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